조선공주록 임숭재의 부인으로 연산군과의 패륜을 저지른 휘숙옹주. 휘숙옹주는 성종과 후궁명빈 김씨 사이의 1남 3녀 중 장녀인데 이복언니인 혜숙옹주가 같은 해 4월에 혼인한 것으로 보면 혜숙옹주와 같은 1478년생이지만 5월 이후에 태어난 것으로 추정됩니다. 성종 21년인 1490년 9월 3일 기록을 보면 휘숙옹주는 이미 임사홍의 넷째 아들 임숭재를 부마로 맞이한 상태였는데 이때 풍천 임씨 가문은 왕실과 관계가 깊었습니다.
성종실록 244권, 성종 21년 9월 3일 임자 첫 번째 기사 1490년 명 홍치 3년 사간 권경우 등이 임사홍을 사절단에서 제외시킬 것 등을 건의하다. 민효증은 말하기를 임사홍이 한어를 배움이 어찌 국가를 위함이겠습니까? 진계를 탐낸 것에 불과할 뿐입니다. 또 임사홍의 이번 행차는 바로 그 아들 임숭재가 공주에게 장가들었기 때문에 사라능단을 무역하려는 것뿐이니 그를 사신으로 보낼 수 없음은 절대적인 것입니다.
임사홍은 세종의 둘째 형인 효령대군의 아들 보성군의 사위였고 임사홍의 장남 임광재는 예종과 안순왕후의 딸 현숙공주의 남편으로 큰아들과 넷째 아들이 왕의 딸들과 혼인해 왕실과 겹사돈을 맺은 것입니다. 이에 따라 휘숙공주는 당고모인 현숙공주와 동서가 되는데 조선시대에는 이상한 일이 아니라서 한명회의 두 딸은 예종과 성종의 왕비가 되었고 한확의 두 딸도 계양군과 의경세자의 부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임숭재의 집에 불이 나서 옹주는 이웃집에 거주하는데 이를 두고 사관은 소인배가 부귀영화를 누리고 복이 지나쳐 재앙이 찾아왔다며 논평해 당시에도 이들 부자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이 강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성종실록 256권, 성종 22년 8월 27일 신미 다섯 번째 기사 1491년 명 홍치 4년 임사홍의 집에서 불이 나 며느리 휘숙공주가 이웃집에 의탁하여 비거하다. 휘숙공주가 임숭재에게 하가했는데 임숭재는 임사홍의 아들이다. 이날 밤에 임사홍의 집에서 잘못하여 불을 내었으므로 옹주는 이웃집에 의탁, 우거하였다. 사신이 논평하기를 임사홍은 소인이다. 불의로서 부귀를 누렸는데 그 아들 임광재가 이미 공주에게 장가를 가고 지금 임숭재가 또 옹주에게 장가를 갔으니 복이 지나쳐 도리어 재앙이 발생하여 불이 그 집을 태워버렸던 것이다. 착한 사람에게는 복을 주고 악한 사람에게는 재앙을 주니 천도는 속이지 않는 것이다 하였다.
성종대에는 임사홍이 유배를 다녀오면서 정계활동을 잘하지 못했고 또 임숭재의 활동도 아주 두드러지지 않았지만 1494년 연산군이 즉위하면서 상황이 반전되었습니다. 연산군은 성종의 후궁인 명빈 김씨의 자식들과 비교적 친밀한 관계였고 왕위에 오른 후 휘숙옹주에게 땅과 노비 등 각종 혜택을 안겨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임숭재는 춤과 노래에 일가견이 있어 국가와 왕실의 공식 행사를 맡아보는 관청으로 음악, 노래, 춤을 담당한 장악원 제조가 되어 연산군의 예술적 감각을 만족시켰습니다. 채용사의 역할을 맡아 경상도 지역의 미녀를 찾아내고 남의 처첩이 된 자라도 미모가 있으면 빼앗아서 바치는 등 악명을 쌓았습니다. 또한 임숭재는 이미 시집간 자신의 누이동생으로 하여금 연산군의 시침을 들게 했는데 누이동생은 문성정 이상의 처로 문성정 이상은 세종의 오남 광평대군의 증손자입니다. 임숭재의 암묵적인 허락이 있었는지 아니면 알지 못했는지 휘숙옹주도 연산군과 간통을 했는데 연산군은 임숭재가 죽자 그의 빈소에 환관을 보내 관곽을 열고 입에 무쇠 조각을 물렸다고 합니다. 또한 야사에는 천하의 악명 높은 임숭재가 자기 부인의 간통에 충격받아 죽었다는 이야기도 전해집니다.
연산군 일기 60권, 연산 11년 11월 1일 이무 두 번째 기사, 1505년 명 홍치 18년, 풍왕이 임숭재의 졸기. 풍왕이 임숭재가 죽었다. 숭재는 임사홍의 아들로서 성종의 딸 흰옹주에게 장가들었는데 간용하고 교활하기가 그 아비보다 심하여 곡진이 위를 섬기어 사랑을 받으려고 왕의 행동을 엿보아 살펴서 상이 마음 먹고 있는 것을 다 알았다. 그리하여 여러 번 미녀를 바치니 왕이 이로부터 매우 총애하고 신임하여 숭재의 집 사면에 있는 인가 40여 채를 헐어내고 담을 쌓아 창덕궁과 맞닿게 하였다. 그리고 매양거기에 가서 마시고 노래하면서 밤을 새웠는데 숭재는 그 누이 동생인 문성정 이상의 처를 시침하게 하였으며 왕은 옹주까지 아울러 간통하였다. 하루는 왕이 숭재의 집 작은 정자에 앉아 이르기를 이 정자가 매우 맑고 깨끗하도다 하니 숭재가 굴안아서 아뢰기를 신이 이 정자를 열어놓고 공연을 기다린 지 오래이옵니다 하였다. 숭재는 노래와 춤이 능하여 춤출 때 혹 몸을 움츠리면 아이들처럼 온 몸의 지절이 재롱을 떨어 기변의 교와 같았으며 더욱 처흥무에 능하고 또 활쏘기에 말타기도 약간 알았으므로 왕이 기뻐하여 혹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혹 활도 쏘고 혹 말도 달리는데 날마다 숭재와 짝이 되었다. 숭재도 스스로 은총만을 믿고 그 아비와 더불어 날마다 흉모를 꾸며 평일에 혐의 있는 자는 보복하지 않은 적이 없었으며 자기에게 붙는 자는 비록 비천한 물이라도 반드시 천거하여 쓰게 하였으므로 조정을 흐리게 하고 왕의 악을 점점 더 자라게 하는 데에 못하는 일이 없었다. 왕이 그가 병들어 괴로워한다는 말을 듣고 중사를 보내서 할 말이 무엇인가를 물으니 대답하기를 죽어도 여한이 없으나 다만 미인을 바치지 못한 것이 유한입니다 하였다.
그가 죽자 왕은 몹시 슬퍼하여 승지 윤수를 보내 조문하게 하고 구의를 특별히 후하게 주었다. 빈소를 차린 후에 왕은 그 처를 간통한 일이 빌미가 될까 염려하여 중사를 보내어 관을 열고 무쇠조각으로 시체 입에 물려 진압시켰다.
1506년에 중종반정이 일어나자 휘숙옹주는 그동안 누렸던 혜택들을 모두 내려놓아야 했는데 연산군으로부터 받은 노비 및 집 등을 반납해야 했고 옹주의 시아버지 임사홍은 부관참시를 당합니다. 당시 반정을 주도한 공신들은 임숭재도 똑같이 부관참시하고 가산을 정모해야 한다고 했지만 휘숙옹주가 살아있다는 이유로 중종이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물론 연산군의 권력이 살아있을 때와 같은 영광을 누릴 순 없었지만 중종실록에 보면 옹주의 사위 최극광이 도박으로 전재산을 날려서 어렵게 살자 옹주의 딸도 성종의 지친이라며 재산을 되찾아준 일이 실려 있습니다. 중종의 너그러움 덕택에 그런대로 잘 살아간 듯한데 조선 왕조실록과는 반대로 야사에 따르면 옹주는 반정 세력에게 숙청당했다고도 하고 돌팔매에 맞아 죽었다고도 합니다. 그러나 현재까지 옹주와 임숭재의 묘소까지 전해지는 것으로 보아 역시 야사는 야사일 뿐인데 임숭재와의 사이에서 3녀를 두었고 장녀는 최국광에게, 차녀는 이인수에게 각각 시집을 갔습니다. 옹주의 묘소는 경기도 여주시 능현이길 103-18에 있는데 남편 임숭재와 합장묘입니다. 오늘 조선공주록은 임숭재의 부인으로 연산군과의 패륜을 저지른 휘숙옹주였습니다.